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눈언입니다. 오늘은 granny. 자, 일단은 오늘은 사우나에서 텔레포트를 할 수 있다고 해요. 사우나에서 텔레포트. 일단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사우나에 들어가야겠죠. 할머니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사우나 문을 닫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이렇게 되면 문이 닫힌 상태인데 나갈 수 없죠. 어떠한 방법을 사용해서도. 자, 근데 여기서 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텔레포트 기능을 사용하도록 할게요. 이제. 자, 일단은 여기서 병을 던져야 됩니다. 일단은 미리 병을 가지고 왔고요. 여기서 던지면서 이게 위로 올라가야 돼요. 이렇게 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, 자, 이제 한 칸 위로 올라왔는데요. 자, 이제 한 칸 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뭐야 이거. 자, 이제 한 칸 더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. 됐다. 자, 이제 한 칸 더 위로 올라왔는데, 자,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하시면 알 수 없는 검정색이 있는 공간에 와요. 뭐지 이거? 조금 빛이 보이긴 하는데, 여기서 뭐 움직이면서 이렇게 일어나시면 여기로 오게 됩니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지하실 뒤쪽이죠. 그리고 여기 새로 나온 뭐라고 해야 되죠? 전기실? 거기를 들어가는 그런 입구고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텔레포트를 할 수 있는데 좀 노가가, 노가다긴 하지만, 예, 그냥 이런 것도 있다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솔직히 얘기해서 저기 문에 갇힐 일은 없겠죠. <laughs> 사우나에 갇힐 일은. 예, 웬만해서는. 자, 일단은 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누르시고요. 저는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